수 있을까? 나는 들어가는 건 상관없는데 이걸 입고 선착장까지 내려가는 게 좀 너무 <laughs> 슬프다.
들어갈 때는 상관없는데.
이거 입고 이제 동네를 이렇게 내려가잖아. 그게 쑥스럽다.
어떻게 여기서 입어야지. 어떻게 배에서 입을 수가 없어.
그니까요. 어떡해, 어떡해. 어머님, 저는 천천히 입을게요.
<laughs> 연희야, 천상 입어. <laughs> 아, 너 어, 가져갔어 방으로?
네, 가져왔어요.
얼른 바지를 먼저 입어봐.
네.
아, 얼른 연습해봐.
안녕. 변신한 모습을 보여드리라. 변신. 어휴. 뭐 필요한 건 없겠지? 안녕하세요.
일로 와. 양말 신었어?
이 양말 신었어요.
너 신 저기 있더라. 저쪽.
가지고 갈게.
응.
근데 몸이 움직, <laughs> 움직여지지가 않아.
몸이 움직여지질 않아. 이렇게 너무 타이트해갖고.
음.
갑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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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 어울려?
아이. 제가 물질은 물질이라기보다 드라마에서 한번 해봤어요. 제주도에서 촬영했었던 적이 있어서 해녀복 입고 들어간 적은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캐내진 않았죠. 그냥 어떤 그냥 입수나 그 위에서 촬영 정도만 했는데 이번에 물질은 처음이에요.